자, 오늘 밖에 가서 밥을 먹습니다. 엄마가 밭에 가서 너무 힘드셔서 저희끼리 일찍 끝나고서 오늘 한가하길래 저녁에 아주 좋은 데 제가 발견한 데 좋은 곳에 가서 저녁을 먹겠습니다. 좋은 식당이 아니라 그냥 장소야.
아, 말해줬던 거 그만.
자, 출발. 그 장소는 좀 이따가. 자, 삼성에서 통영 방향 하행선을 타겠습니다.
와, 여기 왔어.
하이패스 전용. 자, 제가 낙점한 곳이 <laughs> 어디냐? 이 음성 휴계소 저기 통영 방향 하행선입니다. 주차장도 엄청 크고 여기 공원도 많고 식당도 좋고 엄청 있기가 편해요. 여기 공원도 있고 여기 팔각정도 있고. 하나씩 봐. 우리 차는 차가 커서 밑에다 놔야 되잖아.
여기다 세워라잖아, 여기.
일단은 여기다 대고, 일단 여기다 대고. 어때? 아빠가 찾아낸 데가 좋지 않냐?
좋은데?
넓은 주차장과 공원과 음식과, 어? 어때? 효민아, 좋아?
그 어.
아, 좋았어. 자, 우리 큰아들 어때? 아빠가 찾아낸 곳. 이곳이 다 너의 휴가지야. 넓은 주차장. 보기 드문 넓은 주차장에 저 공원에, 어? 음식점에 여러 가지 음식점에. 어때?
여기.
대소와 5분 거리. 어때?
응.
좋지? <laughs> 가까운 곳에서.
배고파. 애기 뭐해? 아차. 네, 이렇게.
우리 뺀질이 작은 놈. 우리 막둥이
기저귀가 그새 흠뻑 젖었네 우리 애기.
쉰둥이.
효준아,
왜?
애기 가방. 핑크 가방.
자, 이제 내렸습니다.
빨리 가자, 엄마.
오늘도 변함없이 라면을 끓여주려고 그랬더니 이놈들이 저 가게로 가자네.
발 떴다.
우리 효준이는 우동, 우리 큰놈도 우동. 어머, 우동이야?
응.
아빠는 라면, 엄마는 돈가스지. 먹으면 먹어. 아, 식당 코너 말고 이 바깥에 간식 코너는 일찍 닫는 단점이 있네. 그치? 우리 늦게까지 요 간식 코너가 있는 줄 알았더니 문을
간식 다 젖었어.
이 시간이면 끝나나 봐.
닫네.
나 어차피 배불러.
응.
이제 가야 돼.
늦게까지 하는 데는 덕평 그런 데인가 보다, 야, 새벽에.
엄마, 그 가자.
자, 저는 우리 식구들을 위해 밥 먹고 아이스크림을 가지러 왔어요. 여기 와서 먹으려고 미리 사놨는데, 이 집 이렇게.
자, 이따 들어오면 안 덥게 에어컨 켜놓고 가겠습니다. 그치?
아, 더워라.
아이,
승민아, 주워 줘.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알쓰
아니, 쓰레기 묻지 말고.
쓰레기 쓰레기 자, 우리 아들 알시카 사놓고 해지도 않아가지고 오늘 갖고 왔어요.
마 땅콩 좀 제거해주세요. 마마.
해라고 그러고.
땅콩만 안 먹으면 그만이야.
냉장고야,
왜? 나 녹았대. 출발.
자, 차로 가자. 가서 아빠 음료수 시원하게 줄게.
날씨가 들어.
나 목말라.
우리 민준이 깼나?
응?
우리 민준이 깼어요? 응? 홍아들하고 밥 먹었는데. 야야, 머리. 가자. 가자, 시원한 데로.
애기 눈썹에 인상 쓴다. <laughs>
여기 휴게소도 그전하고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저녁 되면은 분식 코너를 다 닫네.
아이. 이쪽으로 가야 횡단보도 쪽.
자, 실내 야구장도 있고 공원도 있는데 음성휴게소도 그전하고 틀리게 많이 조용해서 지금 와서 그 예전엔 되게 크게 봤는데 지금 보니까 되게 작다, 그지?
어.
요즘 생긴 뭐야 이 휴게소들이 워낙 커서 그런지 내가 예전에 느꼈던 거하고 전혀 틀린데 주차장은 넓어 근데. 자, 우리 큰아들 메뉴 환타콜라.
형아야.
효민아, 환타콜라.
형아야, 나랑 놀아줘. 그래.
오케이.
저이 말 안 들어, 이 새끼 저거.
물어보잖아.
아빠 말을 해도 환타 그래.
한타. 집에 가서도 놀아줄게요. 졸리나봐.
자, 컵이 저 밑에 있는데 꺼내기가 귀찮아서 종이컵에.
조용히 해놔.
애기 우리 밥 먹을 때 잘 잤어요?
제가 오늘 우리 아들들하고 놀라고 집에서 얼음도 갖고 왔어요.
얼음 뭐야?
우리 아들 시원하게 해주려고.
현민아, 애기 놀아줘, 애기.
있네.
자, 집에 얼음을 다 털어왔어.
나 어제 딱 한 개만 넣어줘. 종이컵 문제가.
두 개. 너무 많이 넣으면 싱거워져, 환타가. 두 개만. 효준이는 그걸로 먹게 그냥? 그래, 그러면. 아니, 아빠 됐다.
땄다. 땄어 내가.
아니, 그럼 뭐 그거 못, 야야야. 시꺼 김 새고, 샘 다음에 열어. 그렇지. 자, <laughs> 우리 제일 이쁜 우리 둘째. 자, 오늘 우리 가족 저녁 나들이를 위해서 건배.
건배.
자, 아빠가 이거 환타 줄게. 환타 많어. 이거 서민준.
헤헤헤.
자, 이제 음성휴계소 투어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저 어렸을 때하고 똑 닮은 우리 둘째 놈. 우리 큰아들은 빨리 가자고 난리예요. 자, 이 음성에서 옛날 왔을 때하고 분위기가 틀리네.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가게도 분식 코너도 많이 닫고 식당만 좀 열려있고 어두워요. 그 전에 제가 올 때 생각했던 거하고 틀리네. 자, 우리 민준이 출발해. 민준아, 출발. 벌써 우리 민준이가 내일 모레면은 100일이에요. 100일. 다 컸네. 예, 출발. 우리 효준이 출발해줘. <laughs> 자, 우리 큰아들 오늘 우동이었지. 너는 어땠어, 우동 맛?
응, 맛있음.
맛있어?
응.
그래.
대통.
어째 썰렁해요. 그전에는 진짜 붐볐는데.
차가.
자, 가보겠습니다. 자, 차를 바꿔 탔습니다. 자, 이제 우리 애기 찡찡대서 집으로 출발.
와, 시간 빠르다. 9시 20.
벌써 9시 20분이야.
이제 22분이야.
오늘 아빠 자고 올라려다 참은 거야.
왜?
아이고, 근데 너무 어두웠다, 야. 다른 데를 다시 찾아야겠어. 그곳은 아니었어.
밝은 데를 찾을게.
알았어.